오늘은 바라승아제 열한 번째 애써 지은 복덕을 소진하면서 불행을 자초하는 삶을 살고 있지 않은가. 누가 시낭송을 잘하는 분 있으면 혼자 읽어보세요. 제가 같이 읽기가 쑥스러워서. 누가 잘해요? 표안보살님.
네. 봄비 오는 날, 빈 가지 가득, 아씨들 웃음처럼 꽃이 피던 날, 산불 나던 날, 우박이 쏟아져 초록잎들을 찢던 오래 아물지 않는 상처가 된 날, 땡볕 등지고 잔디를 심다 현성이가 지금껏 마셔본 가운데 제일 시원하게 가슴을 뚫어준 맥주였다고 말한 그 맥주를 마신 날, 절에 모여 사는 사람 중에 정상인 사람이 반이 안 되어 보여 가슴이 턱 막히던 날, 십 년이나 인적 드물어 다시 들이 되어가던 터, 고라니가 낮은 창밖을 가로지르던 우리가 다 돼지고기 안 먹고 세상에 돼지 키울 일 없어지고 그래서 돼지똥 냄새도 없어지면 참 좋겠다. 그만 아늑한 몽환에 젖어 삶의 서슬을 다 놓아버릴 듯하던 이곳에 처음 와 봉화의 추위를 녹여보려 했던 날, 여기서만도 많은 날들이 왔고 많은 날들이 갔구나. 사노라 이 많은 일들은 다 내가 하지 않는다. 아주 작은 몇 가지를 하고 그나마 저 물가 모래 위 드문드문 호미질 같은 것, 분명 내가 한 것보다 안 한 것이 많고 준 것보다 받은 것이 많다. 그럼에도 울고 웃는 것은 하나같이 내 몫. 누가 끼치지도 않은 슬픔에 울고 보낸 사람 없는 편지 같은 봄을 받고 웃는다. 난 작은 호미 하나 들고 인연의 밭 풀 매러나 다닌다. 그런데 그때는 밭 매러 가다가 외나무다리 같은 인연의 길에서 어쩌다가 너 같은 놈을 만났는지 확 떠밀어버리고 싶어도 생각해보면 그럼 너는 왜 나 같은 년을 만났는지 너도 참 운이 나쁜 놈이었겠지. 어지신 분 말씀에 안락하려면 너 나를 잊어야 한다니 우리 만났던 것 없던 일로 하자. 죽일 테면 죽이든지 뭐. 자업자득. 헤어지려고도 도망치려고도 안 할 거야. 다 마음에서 일어난 꿈이라는데 뭐. 밀든지 밟든지 소중한 꿈도 자라고 지랄 같은 자풀도 자라는 인연의 밭은 내 안에 있다. 나의 것이고 바로 나이다. 나는 밭에서 꽃 피는 것들로 아름다워져 봄이 되고 가을엔 밭의 소출, 소출로 들썩이고 흥청대는 축제가 되어야지. 밭에서 저무는 봄, 여름, 가을, 겨울. 대숲에 바람 지나고 호미질은 게으르다. 때로 나는 연못, 너는 봄비. 연못에 봄비 빗방울 방울방울, 빗방울들 연못에 두런두런 옛 투정. 내가 열어 받아들이면 과거를 달려온 너 온몸으로 나가된다. 그렇게 속삭이다 천년 단잠 이루고 나면 맑은 아침 영원한 지금의 연꽃도 피어나리. 나가 더 이상 나가 아닌 꽃, 한 꽃.
노래를 작곡한 사람이 노래를 잘 부르는 건 아니죠. 좋은 가사를 만나면 뜻밖의 작곡자가 아, 노래 잘 지었네 하고 사람들이 찬탄하게도 됩니다. 제가 아무렇게나 쓴 시를 보살님이 좋은 목소리로 낭송을 잘 해주시니까 잘 쓴 시같이 <laughs> 들리죠? 어, 백팔 번 절을 하면서 어, 아무 생각 없이 또 절 본래의 뜻대로 나를 삼보에 어, 또 근원의 나, 내가 궁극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내면의 목적지를 향해서 바치는 마음으로 꼬박꼬박 절을 하셔도 더없이 좋겠지만, 가끔 우리 마음은 일부러 좋은 생각을 하지 않으면 다른 망념에 어, 휩싸이기 쉽기 때문에 한 가지씩을 새겨가면서 절하자고 이 백팔 배 어, 씨디를 만들었고, 그 제목 하나하나를 또 그 깊은 뜻을 새겨보자고 이렇게 법문을 조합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되게 다 비슷비슷하고 그래서 너무 같은 얘기만 반복하면 음, 지루해지고 별로 느낌이 신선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도 얘기해보고 저렇게도 얘기해보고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꼭 그렇게 하려고 해서가 아니고 나오는 대로 그냥 해볼 뿐입니다.